거제문화재단은 26일 지역의 특색 있는 장소를 활용한 문화축제인 옥포 수변공원 문화가 이때를 개최했습니다. 오는 5월 3일 부처님 오신 날을 맞아 나한상 내점과 제2초강 대왕도 탱화 등 문화재를 특별 공개했습니다. 공직선거법 위반으로 재판에 넘겨진 김한표 국회의원이 항소심에서도 벌금 80만 원형을 받았습니다. 경남지방경찰청이 112 상습 허위 신고자를 집중 단속한 결과 24명을 적발해 3명을 구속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하나뉴스입니다. 먼저 첫 소식부터 전해드립니다. 매월 마지막 주 수요일은 문화가 있는 날입니다. 문화예술 공연을 일상에서 쉽게 접할 수 있게 하는 취지로 운영되고 있는데요. 거제문화재단은 지역의 특색 있는 장소를 활용한 문화축제인 옥포 수변공원 문화가 이때를 개최해 지역 주민들에게 수준 높은 문화 향유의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전주현 기자입니다.
거제 시민들의 휴식 공간인 옥포 수변공원. 밴드의 버스킹 공연이 한창입니다. 산책을 나온 사람들은 잠시 갈 길을 멈춘 채 길거리 공연을 즐깁니다. 이번 공연은 매달 마지막 주 수요일마다 열리는 문화가 있는 날 행사로 진행됐습니다. 옥포 수변공원 문화가 이때이라는 주제로 열린 이번 행사는 거제문화재단이 문화체육관광부의 2017 문화가 있는 날 지역특화 프로그램에 선정되며 시작됐습니다.
2017년 문화가 있는 날 축제는요, 매달 마지막 수요일 날 진행되는 축제이고요. 거제 지역에서는 처음으로 개최되는 이런 행사입니다. 제1회 컬러풀 축제는 다양한 컬러가 공존하는 축제인데요. 거제 지역의 특성상 조선업으로 인해서 다양한 지역 그리고 다양한 국가에서 여기 거제도로 많은 사람들이 모이게 되는데요. 그런 특성을 반영하여서 컬러풀 축제를 진행하게 되었고요. 외국인과 여기 지역민들이 하나가 되는 그런 축제의 장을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동네 문화축제를 표방하는 만큼 지역 예술단체와 청소년 등이 참여한 다양한 공연이 진행됐습니다. 특히 노란 리본의 어려운 지역 경제 회복을 바라는 시민들의 염원을 담은 희망 리본은 지역 주민들의 간절한 소망을 엿볼 수 있었습니다. 또 거제에 거주하는 외국인들과 지역 특색을 나타낸 컬러풀 축제도 열려 다양한 문화가 공존하는 자리가 됐습니다.
오늘 모래도 가지고 만들고 풍선도 만들고 그다음 배지도 만들어 보니까 재밌었어요. 다음엔 부모님과 함께 나오고 싶어요.
<clears throat> 거제 지역이나 옥포 지역이 좀 조선소 사람들이 있다 보니까 좀 문화가 거칠고 다양한 문화가 좀 부족합니다. 근데 오늘같이 이렇게 좋은 행사들이 많아가지고 우리 시민들이 많은 문화를 즐길 수 있어서 너무나 좋습니다. 예.
이외에도 옥포 수변공원 내 지역 상가들이 직접 축제에 참여해 리플릿을 지참한 참여자에게는 할인 혜택을 제공하면서 지역 경제 살리기에도 함께 나섰습니다. 오는 8월까지 매월 마지막 주 수요일 문화가 있는 날 행사로 옥포 수변공원은 지역 대표 예술공원으로 지역민들은 문화의 향유를 느낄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하나뉴스 전주현입니다.
고성군 연화산 속 고즈넉하게 자리한 옥천사. 오는 5월 3일 부처님 오신 날을 맞아 나한상 내점과 제2초강 대왕도 탱화 등 도난당했다 환수한 문화재를 특별 공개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표영민 기자입니다.
고성군 연화산에 있는 옥천사입니다. 부처님 오신 날이 다가오면서 경내에는 벌써부터 화려한 오색 연등이 곳곳에 설치됐습니다. 옥천사는 신라시대의 고승인 의상대사의 화엄 십찰 중 하나로 창건된 곳입니다.
옥천사는 신라시대 의상대사께서 화엄 십찰의 한 곳으로 처음 창건이 되었습니다. 고려시대에는 팔만대장경을 판각하는데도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였고, 조선시대에는 승병의 주둔지로서 호국의 역할을 담당하기도 했습니다. 일제시대에는 경남 지역의 애국지사들이 옥천사에 모여 독립운동을 모의하는 중요한 거점 센터로서 역할도 하였습니다.
천년의 역사를 자랑하는 옥천사는 오래전 도난으로 행방이 묘연했다 최근 환수한 제2초강대왕도 탱화와 나한상 내점을 일반에 공개했습니다. 프랑스에서 발견된 시왕도의 일부인 제2초강대왕도는 소장자와의 오랜 논의 끝에 유상 기증으로 40년 만에 옥천사로 돌아왔습니다. 마찬가지로 1988년 도난당했던 나한상은 지난해부터 올해까지 9점 중 4점을 환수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번 특별 공개된 돌아온 문화재 5점을 통해 옥천사는 도난문화재 환수를 위한 국민의 관심과 성원을 당부했습니다.
이번 특별전을 열게 된 계기는 이 도난당했던 성보문화재를 환수해 오는데 많은 기금이 들었고, 또 이제 앞으로 우리 모셔와야 될 도난당한 옥천사 성보문화재를 환수하는데 필요한 기금을 마련하는데 많은 불자님들과 또 우리 국민들이 십시일반 동참을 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번 특별 전시회를 갖게 되었습니다.
한편 옥천사 성보박물관은 오는 6월 21일부터 나한상 환수기념 특별전시를 개최할 예정입니다. 하나뉴스 표영민입니다.
공직선거법상 허위사실 공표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김한표 국회의원이 1심에 이어 항소심에서도 벌금형 80만 원을 선고받았습니다. 재판부는 뇌물죄로 징역 1년, 집행유예 2년의 대법원 확정 판결을 받은 김 의원이 성명서에 복권됐다고 표기한 점은 유죄지만 정부가 조선업종을 특별고용지원업종으로 지원하고 확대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고 밝힌 점은 무죄라는 판결이 나왔습니다. 이에 김한표 의원은 선거법 위반 혐의로 벌금 100만 원 이상의 형이 확정되면 당선이 무효가 되지만 벌금 80만 원을 선고받으면서 의원직을 유지할 수 있게 됐습니다. 경남지방경찰청이 지난 3월 1일부터 4월 20일까지 50일간 112 상습 허위 신고자를 집중 단속한 결과 24명을 검거했습니다. 이 가운데 3명은 위계에 의한 공무집행 방해 등의 혐의로 구속됐으며 3명은 같은 혐의로 불구속 입건했고 3명은 경범죄처벌법 위반 혐의로 즉결심판에 넘겼으며 나머지 15명에게는 구두 경고했습니다. 경찰이 이번에 단속을 벌여 검거한 24명의 112 허위 신고 건수는 모두 8,600건이 넘는 것으로 집계됐으며 향후에도 112 상습 허위 신고자에 대해서는 형사 입건하거나 손해배상 청구를 하는 등 엄정하게 대응해 나갈 방침입니다. 창원시가 미세먼지에 상대적으로 민감한 어린이와 학생 등 노약자 등 건강 취약계층을 위한 미세먼지 대응 종합대책을 마련해 추진에 들어갑니다. 취약계층 미세먼지 저감 대책은 취약계층 건강피해 지원 확대와 미세먼지 이동오염원 관리 강화, 대기질 정보 공유 네트워크 구축 분야로 추진하고 대기오염 경보 종합상황실 운영 및 SMS 발송 등 4대 분야 11개 과제 대책을 마련합니다. 또한 시는 대기오염 경보 정보뿐 아니라 재정적 지원과 오염원 관리를 통해 시민들의 건강보호와 미세먼지 저감에 만전을 기해 시민들의 건강보호를 위한 맞춤형 대책 방안 마련을 추진할 방침입니다. 제56회 경남 도민체육대회 역도 경기가 고성군 역도 경기장에서 오는 28일부터 30일까지 13개 시군 300여 명의 선수단이 참가해 23개 체급에서 각 시군의 명예를 걸고 승부를 펼칩니다. 고성군 역도단도 2009년 세계역도 선수권대회 남자 69kg급 용상 은메달리스트인 김선배 선수를 비롯한 20여 명의 선수단이 출전해 대회 11연패 달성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한편 군은 제65회 전국 충계남자 역도대회 및 제18회 전국역도 동호인대회, 2017년 경남 초중학생 종합체육대회 역도경기 등 전국 단위 역도대회와 전지훈련팀 유치로 역도경기장 활용도를 높여 지역경제 활성화에 최선을 다할 계획입니다. 문화재청은 27일 통영 한산도 망산 정상에서 해상제사와 관련된 것으로 추정되는 청동기 시대 간돌검과 조선시대 봉수대 굴두교적 4개가 나왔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문화재청은 이번 조사를 통해 한산도 망산이 청동기 시대부터 근대까지 지리적 군사적으로 중요한 장소였음이 확인됐다고 덧붙였습니다. 경남 13개 전통시장에 참여하는 전통시장 봄내음 축제가 29일부터 다음 달 14일까지 개최됩니다. 참여시장은 통영중앙시장, 거제고현 종합시장, 마산어시장 등 8개 시군 13곳으로 축제 기간 전통시장의 특성을 살린 문화공연과 체험행사, 특가 판매 등 다채로운 행사가 시장별로 열립니다. 국립수산과학원 수산자원연구센터는 마산 합포구 저도와 진해 합포마을 연안에 각각 15만 4천 개, 88만 개의 청어 수정란이 분포한다고 밝혔습니다. 이 같은 규모를 볼 때 암수 15만 6천여 마리가 산란에 참여하는 것으로 추정되며 이로써 진해만이 청어 주요 산란장임이 확인됐다고 덧붙였습니다. 고성군의 고품질 파프리카가 수출 효자 품목 노릇을 톡톡히 하고 있습니다. 지난 1월부터 3월까지 파프리카 수출 실적은 750톤을 기록하면서 지난해 같은 기간 대비 26% 증가한 실적을 보였으며 이에 군은 올해 20억여 원을 투입해 수출 농가 육성에 적극 나설 방침입니다. 거제시는 다음 달 2일부터 6월 30일까지 불법 유동광고물 집중 단속 기간을 정해 인도와 도로변에 무분별하게 설치된 불법 에어라이트를 집중 단속합니다. 시는 그동안 계도 위주의 정비를 벌였지만 효과가 없어 이번 집중 단속을 통해 깨끗한 도시 미관을 유지한다는 방침입니다. 통영시는 노후화된 통영대교의 야간 경관 조명시설을 16년 만에 LED 경관 조명 등으로 새단장했다고 밝혔습니다. 시는 그동안 녹색 계열의 단색으로 연출됐던 야간 경관시설을 222개의 고효율 LED 조명 등을 이용해 여러 가지 색상 연출을 가능토록 했으며 24시까지 점등해 통영을 찾는 관광객들에게 야간 볼거리를 제공할 방침입니다.
창원시 마산합포구는 유용 수산생물을 포식해 연안어장을 황폐화하고 있는 바다의 해적 불가사리 구제 사업을 27일부터 본격 시행합니다. 합포구는 덧동 구산면 해역에서 포획한 불가사리 3,000kg을 수매해 전량 퇴비로 공급할 방침이며 앞으로 주 2회 이상 수매를 실시할 예정입니다. 고성군은 회전교차로 운영에 따른 군민의 이해를 돕고자 안내문을 제작 배포했다고 27일 밝혔습니다. 안내문에는 송악광장과 서해 오거리 등 4개소의 회전교차로의 운영수칙과 효과 등을 상세히 안내해 주민들의 교통불편 해소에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통영시는 지난 26일 도남사회복지관에서 2017년 신규 의료급여 수급권자를 대상으로 의료제도 이용 전반에 대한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이날 교육에서는 의료기관 이용 절차와 선택 병의원 제도 등에 대해 안내하고 당뇨 검사와 개인 상담 등을 함께 실시하며 유익한 시간을 제공했습니다. 거제시 농업기술센터는 지난 26일 신규 농촌 지도자를 대상으로 실내 텃밭 가꾸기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이날 교육에서는 실내 베란다 및 정원 등 공간 활용법에 관한 유용한 정보 제공과 파종과 수확 등을 상세하게 교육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마산소방서는 다가오는 석가탄신일 연휴에 대비해 관내 전통사찰 28개소를 대상으로 28일까지 화재 예방 대책을 추진합니다. 석가탄신일 전후로 연등 전시 및 촛불 사용이 잦은 만큼 이번 점검에서는 소방시설 유지관리 및 작동 상태 확인과 화재 취약 요인 지도 등을 시행합니다. 고성군은 27일 고성읍 이곡저수지와 마암면 동정배수장에서 집중호우 및 지진 등에 대비한 비상대처 훈련을 실시했습니다. 이날 훈련에서는 저수지 제당 붕괴 및 배수장 가동 중단 시 발생되는 상황을 설정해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도록 대처하는 훈련이 이뤄졌습니다. 통영시는 지난 26일 통영시 아동여성 안전지역연대 운영위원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회의에서는 운영계획 심의와 지역연대를 위한 추진사항 등을 점검했으며 찾아가는 지구대 간담회 및 캠페인 등을 적극적으로 전개해 안전한 통영시를 만드는 데 최선을 다할 것을 다짐했습니다. 거제시 보건소는 60세 이상 어르신을 대상으로 보건소 2층 구강보건센터에서 무료 불소도포 및 스케일링을 실시합니다. 또한 개인별 맞춤형으로 위생용품을 지급하고 있으며 신청은 거제시 보건소를 통해 접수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